오늘은 분수의 나눗셈 두 번째 시간 나눗셈을 곱셈으로 나타내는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그림을 보면은 이 리터의 물이 있습니다. 이 리터의 물을 세 개의 그릇에 똑같이 나누어 담아 보겠습니다. 비커 세 개가 있고요. 이 리터의 물을 똑같이 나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세 개로 나눴습니다. 그러면 나누기로는 이 나누기 삼이 되고 이것은 어떻게 나타낼 수가 있을까요? 자, 그럼 여기 그림을 한번 살펴봅시다. 이 리터의 물을 똑같이 하나, 둘, 셋으로 나눴죠. 그러면 셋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의 비커에 들어가는 물은 하나의 색칠되는 거랑 똑같겠죠? 그러면 하나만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색칠한 부분은 분수로 나타낸다면 몇으로 나타낼 수가 있을까요? 그렇죠. 세 칸 중에서 두 칸이기 때문에 삼분의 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삼분의 이는 삼분의 이는 이의 몇 배라고 말할 수가 있는가요? 예를 들어서 사는 이의 몇 배? 그렇죠. 두 배라고 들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이의 삼분의 일 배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색칠한 부분에 이 곱하기 일인 세로의 넓이가 있는데 이 넓이가 이 제곱센티미터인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이 나누기 삼을 곱셈으로 나타내는 방법을 나타낸 건데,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것 중에서 이 일 센티미터짜리를 삼분의 일만, 삼분의 일만 이렇게 색칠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제곱센티미터를 삼으로 나눈 것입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삼분의 이가 되는데 이것은 이의 몇 배라고 말할 수 있죠? 그렇죠. 이의 삼분의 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 나누기 삼은 다른 방법으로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는 어떻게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자연수 곱하기 이걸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자연수 곱하기 자연수분의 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연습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나누기 오는 자연수 곱하기 뭐로 나타낼 수가 있죠? 그렇죠. 이 곱하기 오분의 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문제, 삼 나누기 사는 삼 곱하기 사분의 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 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